서울대의 방대한 지식 빅데이터를 토대로 LikeSNU 시스템이 만드는 지식의 우주, 함께 탐험해볼까요? 데이터에서 발견한 지식의 연결고리를 따라가 보세요. 철학에서 공학까지, 뇌과학과 심리학이 연결되는 지식의 네트워크를 경험해보세요. 교수님의 추천 도서와 함께 지식의 경계를 넘어 융합 지식의 문을 열어요. 서울대에 입학했지만 어떤 책을 읽고 어떻게 공부해야 할지 시작이 막막한가요? 융합지식의 문은 교수님의 강연을 듣고 추천 도서를 소개받는 중앙도서관의 지식 콘텐츠입니다. 여러 학문 분야 교수님과 함께 초학제적 관점의 질문과 해답을 탐구하고 LikeSNU 지식 추천 시스템으로 독서 계획을 세워봅시다. LikeSNU는 서울대의 방대한 지식 빅데이터를 바탕으로 개발한 지식 추천 에이아이 시스템입니다. 여러분의 관심사에 맞는 도서를 추천하고 연구 학습 계획을 스마트하게 설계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서울대학교 철학과 교수 박찬국입니다. 현대는 과학기술 시대라고 불릴 정도로 과학과 과학을 응용하는 기술이 사람들의 삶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과학만이 진리를 인식할 수 있으며 과학에 입각한 기술이야말로 우리가 부딪히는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과학만이 진리를 인식할 수 있다는 주장은 과학적인 주장일까요? 아니면 철학적인 주장일까요? 과학은 어떤 사건이나 현상을 규정하는 인과법칙을 연구합니다. 예를 들면 감기는 바이러스에 감염되기 때문에 생긴다와 같은 주장이 과학적인 주장입니다. 이에 반해 과학만이 진리를 인식할 수 있다는 주장은 인과법칙을 드러내는 주장이 아닙니다. 그것은 과학적 주장이 갖는 근본 특성을 밝히는 철학적인 주장 중에 하나입니다.
이러한 주장에 반해 하이데거와 같은 철학자는 과학은 사물을 지배할 수 있는 정보를 줄 뿐이지 사물의 진리를 드러내지 못한다는 정반대의 철학적인 주장을 제기합니다. 오늘날 사람들 대부분은 인간은 철학 없이도 잘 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인간은 철학적인 존재라고 말할 정도로 과학뿐 아니라 우리의 삶 전체가 보통 의식되지 않는 철학적 이해에 입각해 있습니다. 앞에서 본 것처럼 과학기술 시대인 우리 시대 자체가 과학만이 진리를 인식할 수 있다는 철학적 견해에 입각해 있습니다. 또한 모든 개별 학문 역시 특정한 철학적 이해에 입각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물리학자들은 구체적인 물리 현상들을 탐구하지만 이러한 탐구에는 물리적인 것이란 무엇인가에 대한 특정한 철학적 이해가 전제되어 있습니다. 역사학 역시 구체적인 역사적 사건들을 탐구하지만 이러한 탐구에도 역사란 무엇인가에 대한 특정한 철학적 이해가 전제되어 있습니다. 물리학이 전제하는 철학적 이해를 문제 삼는 것이 물리철학이고, 역사학이 전제하는 철학적 이해를 문제 삼는 것이 역사철학입니다. 이와 같이 철학은 모든 개별 학문이 전제하는 철학적 이해에 대해서 탐구하기 때문에 철학이 다루는 영역은 다른 개별 학문처럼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우리는 물리학이나 역사학이 무엇을 탐구하는지를 그 이름만으로도 알 수 있습니다. 물리학은 물리현상을 탐구하고 역사학은 역사적인 사건들을 탐구합니다. 그러나 철학이 무엇을 탐구하는지를 우리는 이름만으로는 알 수 없습니다. 이는 철학은 어떤 특수한 영역을 탐구하지 않고 모든 영역을 탐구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개별 학문뿐 아니라 우리의 일상적인 삶 역시 특정한 철학적 이해에 입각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우리의 삶은 인생이나 행복 등에 대한 철학적 이해에 입각해 있습니다. 인생이란 그저 살다가 죽는 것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고, 인생이란 어떤 이상적인 의미를 실현하는 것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행복을 감각적 쾌락과 동일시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고, 행복을 지혜나 사랑과 같은 인간의 잠재적인 능력들을 실현하는 것으로 보는 사람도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이 어떠한 철학적 견해에 입각해 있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삶은 전혀 다른 양상을 보이게 됩니다. 철학은 개별 학문들과 일상적인 삶의 근저에 놓여 있는 이러한 철학적 견해를 개념적으로 보다 분명하게 파악하면서 그것들의 타당성에 대해서 탐구하는 학문입니다.
따라서 철학은 모든 학문과 일상적인 삶의 토대가 되는 학문입니다. 철학이 전통적으로 기초학이라고 불려온 것은 바로 이 때문입니다. 이러한 기초학으로서 철학은 가장 큰 창의성을 요구하는 학문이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위대한 물리학자는 물리적인 것이란 무엇인가에 대한 새로운 철학적 견해를 정립한 사람이기도 합니다. 갈릴레이나 뉴턴, 그리고 아인슈타인은 물리적인 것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완전히 새로운 견해를 정립한 사람들입니다. 이 점에서 이들은 물리학자이기도 하지만 물리철학자이기도 합니다. 이런 위대한 물리학자들 이외의 물리학자들은 이들이 정립한 새로운 철학적 견해를 토대로 하여 구체적인 물리 현상들을 탐구합니다. 뉴턴의 견해가 지배하던 시대에 물리학자들 대부분은 뉴턴의 견해를 자명한 진리로 생각하면서 그것에 의지하여 여러 물리 현상을 탐구했습니다. 뉴턴의 견해에 대해서 의문을 품고서 물리적인 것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전적으로 새로운 견해를 정립한 사람이 아인슈타인입니다. 이렇듯 어떤 학문의 혁명적인 전환은 그 학문의 토대가 되는 철학적 견해의 전환입니다. 융합학문의 시대라고 불리는 오늘날 철학은 더욱 큰 중요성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는 각 학문이나 삶 전체의 토대를 문제 삼으면서 학문이나 삶 전체의 혁신을 선도할 수 있는 학문인 철학이야말로 융합학문의 시대에 필요한 전체적이고 창의적인 시야를 제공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철학은 학문과 삶의 모든 영역을 문제 삼지만 철학의 모든 물음은 결국은 인간이란 무엇인가 라는 물음으로 귀착된다고 말한 철학자는 칸트였습니다. 사람들은 예를 들면 물리적인 것은 무엇인가 라는 물리철학의 물음과 인간이란 무엇인가 라는 물음은 무슨 연관이 있는지 모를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이러한 물음들은 밀접한 연관이 있습니다. 오늘날 인공지능이 인간처럼 될 수 있는가 라는 문제에 대해 많은 논의가 행해지고 있습니다. 인공지능은 하나의 기계로서 물리적인 것입니다. 인공지능이 인간처럼 될 수 있다는 주장은 인간의 사고나 감정이나 의지도 모두 뇌에서 일어나는 전기화학적인 현상이라고 보는 철학적 견해에 입각해 있습니다. 이러한 견해가 얼마나 타당한지를 가늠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먼저 인간이 어떤 존재인지를 알아야 합니다. 인간의 정신작용마저 물리화학적인 작용으로 환원시키려는 철학적 견해에 반해서 하이데거와 같은 철학자는 인간은 물리적인 것뿐만 아니라 동물과도 근본적으로 다르다고 봅니다. 하이데거에 따르면 인간은 나는 어떻게 살 것인가를 고뇌하는 존재입니다. 인공지능은 아무리 발달해도 기계일 뿐이기에 인공지능은 나는 어떻게 살 것인가를 고뇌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이와 같이 인간과 가장 구별되는 존재인 물리적인 것조차도 그것의 본질을 제대로 파악하기 위해서는 인간이 무엇인가를 파악해야 합니다. 최근에는 인간을 동물과 본질적으로 동일한 것으로 보면서 인간을 동물로 환원하여 설명하려는 진화론이 득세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동물의 본질적인 특성을 파악하기 위해서도 우리는 인간의 본질적인 특성을 먼저 제대로 파악해야 합니다. 이는 동물은 인간과 비교할 때 그것의 본질적인 특성이 가장 잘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또한 행복이란 무엇인가나 바람직한 사회란 무엇인가와 같은 삶의 모든 문제도 결국은 인간이란 무엇인가라는 문제로 귀착됩니다. 그러한 모든 물음에 대한 답은 인간이란 무엇인가에 대한 특정한 견해에 입각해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행복을 감각적 쾌락과 동일시하는 견해가 있을 수 있고, 행복을 사랑이나 지혜 같은 인간의 잠재적인 능력들을 구현하는 것으로 보는 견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견해들 사이의 차이는 결국은 그것들이 전제하는 인간 간의 차이에서 비롯됩니다. 과학 역시 인간 활동의 소산으로서 인간의 삶을 위한 것입니다. 따라서 과학에서 무엇을 탐구하고 과학을 어떻게 응용할 것인가 라는 물음도 결국은 인간이란 무엇인가라는 물음과 밀접한 연관이 있습니다. 이와 같이 인간이란 무엇인가라는 물음은 철학의 모든 물음이 귀착되는 가장 중요한 물음입니다. 이 책은 국내 칸트 철학 연구의 권위라고 할 수 있는 백종연 서울대 명예교수의 책입니다. 칸트는 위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철학의 모든 물음은 인간이란 무엇인가라는 물음으로 귀착된다고 말했던 철학자입니다. 칸트 철학에 대해서 잘 모를지라도 칸트라는 이름은 누구나 들어보았을 정도로 칸트는 서양 철학을 대표하는 철학자 중 하나입니다. 특히 근대 철학은 칸트 이전과 이후로 나눌 수 있을 정도로 칸트는 근대 철학의 역사에서 중심적인 지위를 갖습니다. 더 나아가 칸트 철학은 현대 철학자들에게도 큰 영감의 원천이 되고 있습니다. 하이데거나 들뢰즈를 비롯한 많은 현대 철학자가 칸트와 대결하면서 자신의 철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칸트 철학을 이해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따라서 칸트의 책을 직접 읽기 전에 칸트 철학을 명쾌하면서도 평이하게 해설하는 책을 읽는 것이 좋습니다. 백종연 교수의 인간이란 무엇인가라는 책은 칸트 철학은 물론이고 철학에 대해서 문외한인 사람들도 칸트 철학을 이해할 수 있도록 매우 명료하면서도 평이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칸트는 인간의 근본 특성을 이성에서 찾았으며 인간의 이성이 어떤 식으로 작동하는가를 살펴봄으로써 인간을 이해하고자 했습니다. 칸트는 인간의 이성활동은 크게 세 가지로 나타난다고 보았습니다. 첫째로 이성은 진리를 인식하려고 하며, 둘째로 이성은 선악을 분별하면서 선을 구현하고자 하며, 셋째로 이성은 아름다움을 지각하며 또한 예술작품을 통해 아름다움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성의 첫 번째 활동을 다루는 책이 순수이성 비판이고, 두 번째 활동을 다루는 책이 실천이성 비판이며, 세 번째 활동을 다루는 책이 판단력 비판입니다. 이성과 같은 인간 이성의 활동들과 관련하여 칸트는 다음 네 가지의 물음이 철학의 근본적인 물음이라고 보았습니다. 첫째, 나는 무엇을 알 수 있는가? 둘째, 나는 무엇을 행해야만 하는가? 셋째, 나는 무엇을 희망해도 좋은가? 넷째, 인간이란 무엇인가? 칸트는 처음 세 가지 물음에 대한 답을 통해서 네 번째 물음, 즉 인간이란 무엇인가라는 물음에 대한 답을 얻을 수 있다고 보았습니다. 첫 번째 물음은 순수이성 비판을 주도하는 물음입니다. 칸트는 이 물음과 관련하여 인간의 이성은 감각적인 경험의 대상이 되는 것들에 대해서만 객관적이고 보편 타당한 인식을 얻을 수 있다고 말합니다. 이에 반해 신이나 불멸의 영혼, 그리고 자유와 같이 초감각적인 존재들을 인식할 수는 없습니다. 이러한 인식론을 통해 칸트는 초감각적인 존재들을 인식하려고 했던 전통 형이상학을 비판합니다. 두 번째 물음과 관련하여 칸트는 우리가 행해야 하는 것은 도덕적으로 선한 행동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칸트는 도덕적으로 선한 행동이란 사회에 유용한 공리적인 행동이 아니라 보편적인 도덕 법칙에 따르는 행동이라고 말합니다. 칸트는 실천이성 비판과 도덕 형이상학 정초에서 두 번째 물음에 대한 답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물음과 관련하여 칸트는 우리가 도덕적으로 산다면 우리는 그에 상응하는 행복을 얻을 수 있을 것으로 희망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현실 세계에서는 도덕 법칙이 아니라 자연적인 인과 법칙이 지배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행복은 현실 세계에서는 보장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행복을 공정하게 배분해주는 전능한 신이 존재한다면 우리는 각자의 도덕성에 상응하는 정도의 행복을 희망할 수 있게 됩니다. 따라서 각자의 도덕성에 상응하는 행복이 보장될 수 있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신이 존재할 것을 요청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점에서 나는 무엇을 희망해도 좋은가? 라는 물음은 신의 존재와 관련된 종교 철학적인 물음으로 귀착됩니다. 칸트는 이러한 물음에 대해서 순수이성 비판과 실천이성 비판, 그리고 이성의 한계 안에서의 종교 등 여러 저서에서 다루고 있습니다. 칸트의 인간론은 여러 철학적 인간론의 하나입니다. 앞에서 언급한 하이데거의 인간관만 해도 칸트와는 많이 다릅니다. 그러나 칸트의 인간론은 인간을 이해하려고 하는 누구나 검토해야만 하는 인간에 대한 심원한 이해를 담고 있습니다.
이제 LikeSNU와 함께 똑똑하게 서울대 생활을 시작해보세요. 하나의 도서를 클릭하면 서울대인 빅데이터에 기반한 전후 도서를 보여주어 지식세계를 확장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연결된 책들을 따라가며 빅데이터로 분석한 독서 흐름 속에서 새로운 지식을 발견해보세요. 사서픽 한마디.